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운동화나 머리빗, 이거 빨래하기 귀찮죠? 세척하기가 귀찮고 힘든데 이거를 간단히 세탁기에 넣고 일반 옷빨래와 같이 간단하고 편리하게 세탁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처음에 이 세제를 어, 세제량은 한 세제 스푼 걸로 한 두 스푼 정도 하고요. 헹굼제는 헹굼제 뚜껑으로 한 세 개 정도 이렇게 양을 조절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일반 빨래를 이렇게 넣으시고, 일반 빨래 가운데는 뭐 속옷 넣으셔도 됩니다. 어, 그 다음에 예, 머리빗, 찌든 머리빗, 이거를 뭐 따로 무슨 녹말가루에 뭐 담갔다가 뭐 수세미를 이렇게 닦고 상당히 불편하죠. 그렇게 할 필요 없습니다. 수세미를 세탁기에 넣고 음, 세탁을 할 때 주의할 것은 이렇게 세워서 하지 마시고 이렇게 반드시 꼭 이렇게 눕혀서, 어, 머리빗은 꼭 눕혀서 하시고, 그리고 운동화는 우리가 운동화를 빨 때 운동화 끈도 풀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안팎을 또 따로 또 빨아야 되잖아요. 그리고 말른 다음에 운동화 끈을 다시 또 끼워서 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불편하고 시간도 많이 듭니다. 이십일 세기는 글로벌 시대라고 하죠. 글로벌이라는 말은 발로 글을 쓴다는 얘기입니다. 그럼 손으로는 다른 걸 한다는 얘기죠. 한가하게 앉아서 이렇게 운동화 끈 풀고 빨고 다시 말려서 운동화 끈 끼우고 이렇게 할 시간이 없어요, 이십일 세기는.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빨기 귀찮아하는 머리빗, 그 다음에 운동화, 이거를 일반 옷이나 속옷 다 한꺼번에 세탁기에 넣고 간단하고 편리하게 한 오십 분 만에 다 빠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영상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자, 다 됐으면은요. 예, 지금 세제물이 나오는 거 보이시죠? 예, 물 높이는 적당히 이제 예, 양에 맞춰서 하시면 되고, 어, 이렇게 해서 같이 빨게 되면 뭐 머리빗이 뭐 깨진다거나 부서진다거나 옷의 원단, 특히 속옷 같은 원단이 상하지 않을까 걱정하시는데, 저는 이런 방법으로 한 오 년 이상, 어, 세탁을 했는데 전혀 세탁기에도 이상이 없고 옷 원단도 상하지 않고 머리빗도 깨지지 않고 그리고 운동화도 상하지 않고 깨끗하게 잘 빨립니다. 아주 편한 방법입니다.
예, 여기서 하나 팁을 말씀드리면, 운동화나 머리빗이 많이 찌들었다, 그런 경우에는 여기 이렇게 불림을, 예, 세탁을 하실 때 불림을 한 1시간 정도, 한두 시간 정도 불림에 놓고 나중에, 예, 세탁을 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. 빨래 그 땀이 너무 찌들지 않았을 때는 일반 세탁하듯이 한 오십 분 정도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. 네, 물을 다 받고 나시면 주의할 것은, 머리빗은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옷 가운데로, 옷 가운데로 수평으로, 어, 놓으셔야 됩니다. 네, 이렇게 운동화를 일반 빨래와 같이 했을 경우에, 에, 손 빨래를, 어, 운동화를 빨 때 따로 빨지 않아도 되니까 편하고요. 그리고 뭐 운동화를 건조시킨 다음에 나중에 또 끈을 일일이 맬 필요도 없이 바로 세탁 후 바로 운동화를 건조시켜서 바로 신을 수가 있는 장점이 있죠. 자, 지금 오십 분 걸어 놓은 세탁기가 지금 세탁이 종료됐거든요. 예, 지금 화면을 보시면 운동화가 이렇게 끈이 안 풀렸고 바깥과 안쪽, 그 다음에 밑에 깔끔하게, 예, 깔끔하게 잘 세탁이 되, 되었죠. 그리고 옷 원단도 하나도 상한 게 없고요. 찢어지거나. 그리고 다른 옷도 원단이 전혀 상한 게 없습니다. 또 중요한 것은 이제 머리빗인데요. 처음에 아주 찌들었던 머리빗이 이렇게 깔끔하게 안팎으로 깔끔하게 잘 세탁이 되었죠. 다음은 예, 속옷을 볼 건데요. 이 속옷을 보시면 원단이 전혀 상한 게 없거든요. 어, 원단이 전혀 상하지 않고 깔끔하게 잘 세탁이 되었습니다. 예, 이렇듯이 앞으로는 여러분들도 운동화나 머리 찌든 걸 빨 때는 따로 힘들게, 예, 빨 필요 없이 이렇게 다른 옷과 같이 세탁기에 넣어서 한꺼번에 빨게 되면 상당히 편하고 빨리 세탁이 깔끔하게 잘 됩니다. 세탁기도 상하는 게 없고 원단, 특히 속옷 원단이 상하는 것도 없고 머리빗도 깨질 염려 없고 운동화도 상하지 않고 또 끈도 안 풀린 상태에서 바로 건조시킨 다음 바로 신을 수 있으니까 상당히 편-, 편리하죠. 이런 방법을 해보시길 권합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는 더 좋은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.